I got a job in the valley, but today I didn't go. I need a day off, but the boss says hell no. I'm gonna get drunk and smoke 3 packs of Marlboro.
안녕하세요, 빵댕이 여러분.
빵댕이 아니라고!
전 빵댕이 친구 하늘입니다. 지금 chaeyoung이가 추천해준 다시다 팩을 하고 있는데요.
다시 마요. 다시 다른 조미료고요.
<laughs> 그니까. 와, 사람 되게 많네. 여기가 현지 맛집이래.
반타이. 한국인들.
진짜 맛있어. 딱 맛있어.
이게 진짜 많이 기본 5메뉴는 기본으로 시키는 것 같아.
우리?
응. 그래?
맛있지? 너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뭐야?
야, 너무 맛있다, 여기. 미쳤어.
진짜 맛있다.
그래서 현지인이 많은 이유가 있었나 봐. 그런가 봐.
응.
진짜 맛있네.
진짜 약간 내가 먹어본 타이 역대급인데?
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네. 찍어달라고?
어떡해? 너무 맛있다. 아니, 그리고 엄청 짜.
새우도 엄청 싱싱해. 오, 우리 스타일.
응. 응.
한국인 스타일?
내 먹방 좀 찍어봐.
응.
김치만 있으면 딱인데.
그럼 진짜 더 맛있겠네. 한국인들.
네 개만 시킨 거 아니었어?
응, 맞지.
치킨 한 마리가 나왔는데?
그치.
진짜 그게 봉인 줄 알았는데.
어때? 치킨 맛있어?
응.
치킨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뭐.
응.
아, 귀여워. 허스키? 허스키야 사모예드야? 물 들어갔다 왔구나. 어머 예뻐라. 말라뮤트인가? 아, 말라뮤트일 수 있겠다.
와, 여기는 에메랄드 밸리라는 곳이래요.
가보자 한번. 아니, 너무 덥나? 이 찍었으니까.
우리 근데 원래 어디 가려고 했었? 원래 어디 가려고 했었지, 우리? 오늘? 에메랄드 밸리에 갔다가 너무 수영이 하고 싶고 날은 덥고 그래가지고 일단 호텔 수영장에서 그냥 쉬고 놀려고 다시 왔습니다. 근데 바로 나갈 힘이 없어서 우리 저질 체력 3인방은 <laughs> 엎드려서 누워있어요.
근데 진짜 저질 체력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우리 약간 그 체력, 식성, <laughs> 막 등등등 성향 이런 게 다 비슷해서 이따 또 수영복 입고 나타날게요. 안녕.
언니 와인 한잔 하러 와. <laughs> 계속. 순하리? 와, 나 순하리 진짜 싫어해.
안녕.
야, 완전 예쁘다. 아, 예쁘다. 맞아? 예쁘게 봐, 이렇게. 아니, 귀여워.
귀여워. 하나, 둘, 셋. 자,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쫓아가. 몰라, 아무거나.
안녕 여러분, 제가 가볼게요.
왜 안 해?
어?
왜 안 해?
이게 안 돼. 너무 언니가 끌려서. 그거. 이렇게 하면 진짜 좋은데? 야, 뭐가 무서워.
둘, 셋, 들어오세요!
우리도 이렇게 셀카 찍을까? 그럴까?
역광이다.
여러분, 바다 좀 보세요. 진짜 대박 미쳤어. 그죠? 여기서 노는 것만큼은 이제 카메라를 좀 내려놓고 막 더 놀아볼까 봐요. 아, 예뻐요. 채영아! <laughs> 어때요? 행복한가요?
우리 근데 하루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Cry cry.
<laughs> 나 이렇게 깨방정 부린 거 없는 거 같은데.
<laughs> 사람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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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양파 같은 여자였답니다.
얘들아, 일로 와봐. 그녀들은 물고기를 보고 있어요.
<laughs> 거북이야? 하부기, 하부기.
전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는 신나게 놀고 왔는데 <laughs> 일단 저희는 씻고 밥을 먹으러 가면은 뭐 하루 다 끝나겠지? <laughs> 다행님 킹 받지 마세요.
킹 빠트라슈. MZ 세대예요. 전 M이에요.
마지막 밤입니다.
진짜 멋있다.
오늘은 영상이 많이 없어서 밤에 복구를
한국 가서 센터 가서 복구해올게.
근데 사실 우리는 이렇게 밤에 다 씻고 모여가지고 노는 게 제일 재밌어요. 사실.
<laughs> 여러분, 저 얼굴이 더 동그래지지 않았나요? <laughs>
야, 너 되게 그런 베토벤 이런 사람 같지 않냐? 다혜가 저희를 위해서 방수팩이랑 스노클링 장비랑 막 이런 거 다 사왔거든요.
응.
그래서 저희가 진짜 물속에서
맞아요.
개웃겨.
막 뒷구르기 하고 수중 카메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찍고
언니 지금 여기다 그거 넣는다. 언니 엉덩이만 나 있는 거.
그러면서 나 진짜 열심히 찍었거든요. 그리고 엄청 열심히 찍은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우리 재미삼아.
아니 너무 재밌었어.
재밌게.
진짜 약간 이런
배 아플 정도로 웃었는데? 킹.
예쁜 척 이런 거 안 하고 너무 재밌게 웃어서 그래서 아 이건 진짜 꼭 갖고 싶다.
진짜 재밌게 놀았는데. 진짜 소장용으로.
근데 거기에 물이 들어간 거예요.
나 방수백 회사 전화한다.
우리의 추억 하루 돌려내! 근데 지금까지도 핸드폰이 안 켜지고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 우리 이거 보시는 분들 한 번씩 기도 좀 해주세요.
제발.
따라오지 말라고?
귀여워.
옷방에서 뭐 할 건데?
그리고 우리 다 날려먹었잖아.
아니야. 안 날렸어.
근데 이제 켜지 마. 그리고 집 가자마자 쌀에 담궈놔. <laughs> 쌀통부터 찾아 집 들어가자마자.
야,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쌀은 이미 너무 늦은 것 같아.
어.
선크림. 가볼까?
아기 옷. 여기 와서도 반디 옷을 사러 온 반디만.
신발 너무 귀엽다. 이런 거?
<laughs> 야, 반디코다, 반디코.
비키니, 근데 이런 거 너무 귀엽겠다. 귀여워. 언니 이거 이 비키니 봐봐.
수영복이야? 우리 이거 사서 수영장 갈까?
미니 이거 딱 완전.
나 얘기 안 했어. 괜찮아.
그래야지. 어머, 진짜 귀엽다.
야, 너무 귀엽다. 우리 사가자, 세트로.
모자는 이거, 모자 이거야. 너무 예쁜데?
진짜 귀엽다.
셀이는 액세스몰 있거든요.
액세스몰 있어?
샀는지 보여주세요.
저 일단 요거요. 이거 살 거예요. 니모랑
네.
비키니. <laughs> 안디야, 뭐해? 안디야. <laughs> 오.
자희 씨는 뭐 샀어요? <laughs> 이제 저희는 애기 옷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저 잘하죠? 브이로그. 예. 뭘 사는지 보여주세요. 써보세요.
언니가 추천한 거지 같은 모자들.
응. 거지 같은. chaeyoung이 저렇게 약간 해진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
근데 이거 앞뒤가 달라서 두 가지로 쓸 수 있네.
쓸 때마다 내 생각하세요.
그래, 알겠어.
네. 자기 건 또 안 사고 애기 것만 샀어. 맨날 저런다니까 쟤는.
된다?
아니야, 모자 하나 샀잖아.
<laughs> 맞아, 그거 언니가 골라줘가지고.
어.
저거 네 거야. 귀여워. 우리 마지막 식사죠?
맞아요.
너무 아쉽네요, 정말로.
너무 맛있어요.
뭐야?
이게
이 토마토 스프가, 아, 토마토 스프가 아니라 칠리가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마지막 만찬입니다.
푸딩이야? 푸딩이야? 응. 요즘 애들이 쓰는 다 그런 거 있잖아. 킹받네 이런 거. 그런 것 중에 Holy moly guacamole라는 게 있거든?
홀리몰리까지는 알아.
근데 그거 진짜 쓰는데 내가 물어봤어.
진짜?
초등학교 아빠한테.
어.
먹고 이거 맛있으면 holy moly guacamole 이런 거. 근데 진짜래? 너무 충격 먹었어. 이제 킹받네는 끝났잖아.
이제 쓰면 아줌마야?
응.
페이지 맞네 이런다는데?
맞아. 킹 바트라슈도 있고. 너무 어려워 따라가기가.
근데 햄버거는 거기가 진짜 맛있긴 맛있다.
보스?
응.
맛있어.
이제 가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인터뷰에 익숙하지 않으시군요.
네, 죄송해요.
여기 인터뷰 익숙하신 분 저기. 이제 떠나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너무 짧아요. 진짜 너무 짧지?
근데 원래 아쉬워야지 또 가고 싶은 마음도 들고 그리고 그래야지 더 재밌게 기억되잖아?
맞아.
이 BGM 그대로 쓰면 되겠다.
<laughs> 진짜 슬퍼.
너 찍어줘. 이제 돌아가는데 기분이 어떠시죠?
이제 육아 복귀를 해야 하네요. 가서 우리 쉰 만큼 아기를 사랑해주고
<laughs> 뒤에 저기 누구시죠?
<laughs> 좋은 엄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spicy girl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눈치 보지 마시고 하세요.
In addition, skincare services have been temporarily limited to prevent the spread of COVID-19. Thank you.
나 진짜 하고 싶은 거 있었어. 지금 녹화 중이야?
어. 그게 하고 싶어.
아니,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었어. 자. 안녕하세요, 하늘씨.
네.
자, 제대로 앉아보세요.
네.
지금부터 제가 짧은 인터뷰를 할 건데요.
갑자기요?
<laughs> 네.
괌에 도착해서.
네.
성실하게 답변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5년 후 나에게.
<laughs> 킹받네.
진짜 킹받네.
하늘아, 넌 벌써 35이구나.
<laughs>
chaeyoung이랑 쌩 같지? <laughs> 애기는 한 셋 낳았니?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어?
일 좀 그만하고 가정을 위해서 행복하게 살아라.
자.
갑자기 노래하는 거야?
5년 후 나에게. 자, 대박.
갑자기.
이거 나중에 보면 진짜 감동적이야.
건강하니?
응.
넌 지금 지방간이 쌓였어. <laughs> 근데 술을 먹고 있어. 건강하고 5년 뒤에는 아기가 5살이, 6살이니까 여행을 많이 다니겠네. 부럽다.
<laughs>
이제 끝이야.
자, 내가 찍어줄래.
chaeyoung이.
아, 나도 생각은 해보진 않았는데.
써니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써니.
이름이 무엇인가요?
섹시 chaeyoung.
Spicy girl. I'm spicy girl. 요실금이 있어요, 요실금.
지금 질문이 뭐더라?
5년 후 나에게.
아, 5년 후 chaeyoung이에게.
5년 후 chaeyoung이는 아마 스타가 되겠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저는 spicy girl로 대박이 나거든요.
5년 후에도 이렇게 여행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요? 반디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5살 반디에게.
반디야, 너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니? 그래, 다 먹었어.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니? 내가 너를 낳으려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니? 효도해.
효도해. 반디가 어떨 때 제일 예쁜가요?
반디 잘 때요. 그리고 자고 일어났을 때.
<laughs> 그럼 미운 순간이 있나요?
미운 순간? 미운 순간은 없어요. 밉진 않아요. 좀 힘들 뿐이지.
남편이 미운 순간은요?
안 미운 순간에 물어봐 주시면
<laughs> 알겠습니다. 5년 뒤 chaeyoung이에게 다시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타임캡슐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chaeyoung이.
안녕. 5년 후에 만나요.
징그러워, 그지? 30대 중반이야.